이거 내가 너무 센터인데? 좀 그런데?
자, 방송 나왔습니다.
<laughs> 로마로님 얼굴 겹치네.
오히려 좋아.
1km 요금소가
<laughs> 뭘 오히려.
오히려 편하게 쓸 수 있어. 그 망치랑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아, 오케이.
너무 지금.
에어컨 소소하게 틀어주세요. 세게 틀면 추우니까.
소소하게는 뭐야.
다른 사람 추울까봐. <laughs> 지금 저희는 일단 7시 반에 예약한 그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brisket 다 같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누가 늦어가지고 좀 서울 빠져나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
늦은 분은 조용하고 계시네요 지금. <laughs> 지금 못 들은 척하고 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브리스킷 맛있겠다. 수바형 저녁 추천 조명.
짜장면 먹어.
아, 여기까지 오셨구나.
짜장면 먹어. 나 고기 먹으려니까.
아.
근데 형 방송 보면 항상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짜장면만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 근데 여러 명 있어. <laughs> 내가 먹기 싫은 거 추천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아니, 저 원래 짜장면을 되게 좋아하는데 전에 실수로 쿠팡에서 주문을 하다가 난 짜파게티 5봉지를 주문하려고 했는데 그 한 봉지에 5개 든 거 있잖아.
아. 아.
그걸 주문을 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수박 그거 짜장면 다 먹는데 진짜 질려가지고 그 뒤로는 짜장면을 한동안 못 먹었어. 너무 너무 힘들었어. 그 막 여자친구 오면 여자친구 가방에 막 몰래 하나씩 집어넣고 막. 진짜로.
몰래 하나씩.
이야, 소매넘기를 했네. <laughs> 아, 여러분들 이미 말 놓았습니다. 이다 형이랑 말 놓았어요.
아, 말 놨어요. 근데 이게 말을 놓을 만한 게 이게 실제로 만났어야 돼. 내가 원래 사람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말을 잘 안 놔요. 좀 많이 했었거든.
근데 수바형 지대헌이랑은 막말로 싸우잖아요.
아니야. 이제 말 조심할 겁니다. 조심해야죠.
두 분도 실제로 만나면은 되게 막 예절 바르게 막 얘기하지 않을까?
그지? 나 약간 나는 사석에서 만나면 좀 다르. 왜 웃죠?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왜 웃으세요?
약간 부담스러웠던 게, 아니 아까 다 같이 만나가지고 이 서림형 기다릴 때 이제 커피 주문해놨거든요? 아니 본인이 커피도 사주는데 본인이 막 이제 진동벨 울리자마자 본인이 잽 싸가지고 들고 뛰어가가지고 막 다 들고 가주더라고.
원래 그게 야 초등학교 그 2교시부터 시작된 눈물단 인생.
아, 근데 약간 부담스럽긴 했어.
지금 33살 지금까지 이어진 거야, 약간.
내가 아까 전에 뛰어가길래 내 진동벨 내가 가지라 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냥 막 떼서 가버리더라고.
아니 또 원하면 빵도 사다 주는데 근처에 빵집이 없더라고.
아, 아깝다. 다음엔 빵집인 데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케이.
형, 난 포켓몬빵
저는 소보로빵.
포켓몬 빵은 좀 힘든데. <laughs> 아, 오케이.
안에 스티커 무조건 뮤츠 들어있어야 돼요.
악질이네.
빡세네. 돈을 주는 거지?
<laughs> 준다는 소리는 안 하네요.
돈 남겨오라고 해야겠지.
남겨야지.
해가 빨리 떨어진다.
진짜 빨리 떨어진다.
아직 완전 겨울이 아닌가?
6시도 안 해.
겨울이 해가 짧나? 해가 기나?
해가 짧지.
짧아.
짧지.
겨울이 해가 기나?
<laughs>
야, 33살이 할 만한 질문이었나 방금은. <laughs> 해가 짧아.
네, 그렇구만.
언제부터 해를 안 본 거야? <laughs> 창밖을 안 보면 그게 감이 잘 안 살아나긴 해요.
보통 커튼 치고 살지 않니?
아, 저도
아, 보통 커튼 치고
그치, 그치.
암막이죠, 암막.
보통 그래서 나 피부가 하얘. 집 밖을 안 나가니까. 여기 로마로님 지금 허벅지 보이는데 거의 순두부임.
<laughs>
배고파.
다 먹어버릴 거야.
망청 진짜 배탈 나는 거 아니에요?
배탈 나도 먹을 거야.
거의 뭐 한 달 만에 먹는 그 고기잖아.
그치.
기름진 거. 나중에 뭐 고기 한 입 먹고 진짜 눈물 흘렸는데 눈물이 아니고 기름 흘러나온 거 아니야? <laughs> 어라, 왜 기름이?
한 7시쯤에는 한번 끊었다가 거기 이제 가게에서 킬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때는 약간 이쁜 경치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듯?
너무 근데 밤이라서
밤이라서.
아, 밤이구나.
이거 봐, 이게 밖을 안 돌아다니니까 <laughs> 그냥 이게 뭐 밤낮이 없는 거야. <laughs> 멘트 자체에 이 밤이라는 개념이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경치를 보여줄 수 있을 듯하고 아차하는 거죠.
아, 근데 이번에 플래체 되게 좋은 게 약간 이제 새해 1월 1일 새도지 때 그거 플래체 가면 되겠더라고.
아, 맞아. 진짜 이쁘더라.
맞아. 거기
이쁘더라고. 맨날 기약에서만 갔는데 거기 가면 하는 것 같아.
11월 8일, 11월 8일.
2018, 19, 20, 21 다 그냥 연말에 로아했어. 다 그냥 마지막 날.
다
다
나도 그랬어.
그랬겠지?
그랬지 않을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나도 그랬어.
2018년도에는 바다에 있었고, 2019년도에는 비던에 있었고, 2020년도에는 뭐 어디 있었더라? 인생이 갔다가 그냥
난 해물이 언덕. 거기도 참 태양이 이뻐.
베른남부도 이뻐. 베른남부 그 카게 나오는 그 길 있잖아요. 거기서도 이쁘게 나와.
맞아.
참 신기한 게 어디 뭐 관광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로스트아크에 있는 맵을 이야기하네요.
어디 뭐 갈 일이 있어야 다른 얘기하지. 수박 맨날 게임 속에만 있는데 <laughs> 뭐 이야기할 게 있나? <laughs>
됐습니다.
<laughs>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제천까지 갔는데 또띠아 챌린지 한번 하자는데, 또띠아 챌린지가 뭐예요?
어?
또띠아 챌린지가 뭐예요?
여러분들 그런 인싸 단어 쓸 때는 괄호 열고 좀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뛰어?
또띠아를 먹는 건가?
많이 싸먹는 건가? 한 번에?
근데 또띠아가 먹는 거지?
맞을걸? 다른 게 또 있나?
또띠아는 아이스크림 그런 거.
원래 아이스크림 아니야?
또띠아는 난 아니야? 난 같은 거.
근데 저희 집에만 사는 사람들이라 또띠아로 뺨 때리고 우참이라고요?
고마워, 캐기야.
벌써 웃긴데.
네, 지금.
또띠아로 따귀 때리면 좀 따갑긴 하겠다 근데.
아.
나무 위키 논란 한 줄 생긴다.
<laughs>
망청 노래 하나 가능한가요?
노래요? 어떤 노래요?
지금의 기분을 표현할 수 있는 노래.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뭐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질서를 연애.
축제를 질서, 야, 질서를 연애는 너무 로아틱한 가사 아닙니까?
질서가 아니다. 아이, 질서. 정말 미안합니다. 아유.
확실하게 내가 고른 게 신발이네.
초코초코크림님이 비트 1000개 후원.
아, 뭐야?
아, 1000비트
야,
아유.
감사합니다.
컴퓨터, 야, 마로야. 로베, 그 막내 노래 가자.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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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긴 딱 좋은 나이인데.
야, 서.
네.
27살 픽 맞냐 저거.
너무 열이 많다.
오, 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음식이 왔습니다.
아, 이거 보여드려야겠다.
맛있겠다.
자, 위쪽에 이제 소갈비랑 양지랑 묻혔습니다.
원피스 국이야.
와,
숙성.
이거 먹어볼게요. 와, 와, 미쳤다. 맥주 갖고 와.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어디가 카메라야?
근데 생각보다 안에 기름기 적다.
이거 소스 찍어서.
와, 진짜 진짜 맛있지?
와.
아니, 이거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고기가 부정당하는 느낌이야.
이게 brisket이거든요. 저희가 처음 먹어본 거예요. 처음 먹어본 거예요.
세로로.
여러분, 저는 여러분 22일 동안 닭가슴살만 먹다 온 거예요. 제대로 먹어야 돼요. 여기가 카우보이 그릴이에요.
또 먹어봐. 양파 먹어봐. 졸라 맛있어.
카우보이 그릴. 정말 맛있고 분위기 너무 좋고
양파 진짜 맛있다. 바로
손으로 먹는 게 더 맛있어.
너무 친절하시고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입을 다 씹어.
고기 한번.
이거 왜 남겨? 내 친구 아니야? 이거 왜 남겨? 내 친구 아니야?
약간 아빠 같다. 나 어렸을 때 치킨 먹다 남기면 아빠가 먹어줬어. 이 형 약간 봉이 풀린 것 같은데?
로마러님 메뉴판 또 읽고 있나요? 눈이 조금 수상한데 라고 하시네요.
아니요, 밥 먹고 나름해가지고 여기 햄버거 없나 <laughs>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이 친구는 말하러 온 게 아니라 준엽이로 온 겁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한진 씨. <laughs>
고마워요.
잘 먹었습니다, 한진씨.
아우, 얘기할까요?
한진아. 아, 한진이.
<laughs>
오늘은 고생했습니다, 준엽창.
딴거 같은데?
아, 승원 씨도 불러달래요.
안 보여. 예. 목으로 무기 들었다. 아, 진짜 배불러.
감사합니다. 아마 근데 이제 방송은 아마 난 또 앞에서 먹어줘야 돼. 부담스러워.
근데 진짜 딱 한 입만 베어도 칼로리 폭탄이다 이거.
와, 이거 아메리카노나 이거.
따뜻한 우유 같아.
인터넷 방송인가요?
네.
오.
아, 그거 건들면 안 돼. 그거 건들면 안 돼.
아, 그 생방송이에요, 지금
건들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생방송이에요. 아유, 아저씨.
와, 신기하구만. 요거의 사람인가?
여기 잠깐만 안고 우리 이제 마무리. 여러분들 저희 남자 넷이서 이렇게 먹는데 또 보면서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이제 망령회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